1025년 6월 29일
30일.
창원에서 1시 출발. 여기가 어디?
이태리 베니스라는 도시야.
뭐야, 여기. 베니스라는 곳이랍니다. 아이고, 한 2시 29분 도착. 지금 돌로미테 호텔로 이동 중입니다.
네.
펜싱 해놓은 그거는 인원 파악과 식사 시간에 자리 배정 이런 것 때문에 해놓은 게 있겠네. 예? 예, 그러면 1조는 요리 10명, 2조는 요리 8명, 10명인 거 많고, 3조는 저 뒷칸, 중간 뒷칸으로 다 차지하고, 그래 가면 배정을 할게. 이탈리아 요 밑으로 남부지역으로 내려가면 이 반도국가 아닙니까, 이탈리아가. 우리나라도 반도국가고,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이고 북쪽만 대륙에 붙어있는 걸 반도국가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나라하고 이탈리아하고 거의 뭐 행태가 비슷하고 대륙 국민적인 기질도 비슷하다 그런 이야기를 좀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이 대륙국가라서 그런 것입니다. 지금 대륙으로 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대륙이라는 거는 알프스를 말하는 거예요. 알프스 위쪽이 전부 대륙이거든. 저 중국 한국까지 연결되는 대륙입니다. 옛날 그 실크로드라든지 몽골군들 그 징기스칸이 쳐들어온 게 헝가리까지 내려왔고, 이 전부 다 한국 우리 집까지 연결돼가 있습니다. 도로 위로 올라가 진주까지 부산까지 그 대륙쪽으로 가고 있고, 이탈리아 북부가 그 우리가 가는 알프스 산맥이고, 그 다음에 그 이탈리아는 돌로미테라는 또 독점적으로 이탈리아 알프스 일부분을 독점하고 있고, 그리고 이탈리아는 상당히 알프스도 엄청나게 끼고 있고, 돌로미테는 전 100% 다 끼고 있고, 그래서 참 나라가 구경할 거리가 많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보통 이탈리아 저 관광 간다고 많이 온다 아닙니까? 오면 전부 옛날에 뭐 로마 시대 콜로세움이니 뭐 무슨 교회니 그런데 주로 다니는데 그 집에서 배드민턴을 치고 그럼 백화점에다가 집에다가 진주에 배드민턴장으로 뻘뻘뻘뻘 떨어져서 그리 보이는데 그 이때까지 등산을 다녔던 것 중에서 최고의 그 코스, 최고의 시간이 왔다 이렇게 생각이, 모든 걸 집대성하고 결산하는 <laughs> 곳이 이런 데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번에 그 10일 동안 원 없이 그 구경을 많이 하시고 진짜 이때가 열심히 이야기를 간단히 할게요. 첫날 그 트레치메, 이거는 그 트레라는 거는 그 스리를 밑에까지 타고 올라가서 평지를 따라서 아우론조 산장, 그 다음에 라바렐로 산장, 로카텔리 산장, 라알름 산장, 그 한 바퀴 빙 도는 김에 트레치메 세 봉우리가 중간에 있고, 그걸 뺑 둘레길, 뺑 도는 둘레길 걷기. 그 경사도가 5도, 5도. 경사도 5도인게 그 뭐, 그냥 뭐 반반한 길로 걸어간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가지고 그, 저쪽으로, 저 뒷면으로 돌아올 때는 약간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 많이 올라가봐야 최대치가 30분. 한 10분 내려갔다가 한 30분 올라온다, 1분. 거기 나는 그 상시간은 뒤에 있는 동굴이라든지 그 옛날에 1차 세계대전 때 전투가 그렇게 지금 저 세 코스 중에서 한 번은 중하, 두 번은 중상, 그걸 보면 됩니다. 키로수는 전부 뭐 한 12km씩. 그 다음날, 그걸 사가 몬테 세우라라고 저 케이블, 곤돌라 타는 데, 곤돌라 타고 올라가면 일본 북알프스 야리가다케하고 높이 같은데, 그러니까 입구까지 한 2500까지 케이블카 타고 올라가서 그것도 역시 반대쪽으로 둘레길을 한 3시간 걸어가지고 파소셀라라는 데까지. 여기도 역시 그 이탈리아 대표 파소 고개마루인데 이날도 1부는 세체다 4시간, 2부는 사소롱고 둘레길 4시간, 이래 8시간 거죠. 8시간이라도 이런 건 난이도가 하급으로 이거 중하급, 중급. 이날도 그리 뭐 힘들지는 않고, 그렇다고 수는데도 아니고. 그 다음날은 그 유럽에서 가장 큰 초원, 고산초원, 영남 알프스 많이 가봐.
한 번만 끓여도 돼.
그러니까 내 말이 그래. 한 번만 끓여도 되고, 그리고 아침에 호텔에 햇반을 우리 식구만 있는 게 우리 조만 있는 게 아니잖아. 햇반을 가져가서 재우더라도 인원이 좀 작으면 전자레인지에 빨리빨리 좀 돌려갖고 이래 하기도 쉽고.
하면 돼. 우리는 4, 4, 5로. 근데 하나 가져올고.
얇게 커피를 3개, 바나나 3개 있습니다.
그럼 좀 더 가져왔네요.
그렇게 하니까 그거 배분을 하자고.
작은 거 있니 뭐.
커피 바나.
하나 하나 가져올까.
그럼 형님 한 개하고
하나 하나.
각 한 개씩.
하나 하나 가져왔고 큰 거 하나.
다 가져왔네 그러면.
그러면 큰 거 하나. 아니 큰 거가 필요하게. 큰 거 하나.
큰 거 아니야.
그러니까 큰 거 하나, 저거 하나 하면 되지 뭐.
그러지 말고 큰 거 작은 거 뭐냐고 다 가져오고 다 짊어지고 가. 그러면 침댄다고.
내일은 뭐 쉽다니까.
내일은 안 할 건데 내일은 그냥 우리 상도 갖고 먹고 뭐.
요거가 먹고 내일은 요거가 먹고.
뭐냐면은 모레부터는 남자들이 물을 좀 지고 올라가야 되고.
제가 양해를 구해야 되는 게 뭐냐면 드론 장비를 이어야 되기 때문에 짐을 못 여요.
다른 남자들
커피라고 이거. 그걸 좀 이어가자는 거예요. 물은 내가 이어가겠는데 짐 보시별로.
예.
그럼 내가 배낭 큰 게 있으니까 그 짐을 싹 빼고 다
커피를 하고 바나나를
그러면 내 가방
물도 남자들 물 지발하지 말고 자기 먹을 물은 여자는 다 짊어지고 가야 돼.
마실 거 하나 가지고 하나
남은 물도 자기가 짊어지고 가. 누구 노래 왜 이게 오늘 하루 끝나는 게 아니고 일주일이가 산을 걸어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자기 건 자기 라면도 자기가 먹을 자기가 짊어지고. 아니 나는 냉정하게 생각해야 되고 나는 산에 가서 물도 나무도 가서 버리지 남 안 줘. 달라도 안 줘. 왜 그래? 지가 짊어지게 내가 짊어지고 내가 짊어지고 왜 달라고 그래? 저는 그냥 가서 달라고 그건 아니거든.
그냥 그렇게 마실 거 하나 하고 하나 가져오고.
그래. 500, 500.
시비가 빨리 나옵니다.
뭐든지 술이든지 뭐든지 자기가 먹으면 자기가 다 짊어지고 가야 돼.
그 앉아있어 그건 그렇고 이거는 취해비만 되고 이리로 땡기주고.
자, 술을
4 4 4 4 5.
그러면 조를 어떻게 갖고? 조를 대충
내가 볼 때는 호텔 큰 거 3개. 그거는 많이 들고 다닐 필요 없어요. 그거 3개. 그다음에 그거는 3개.
나무 밑으로 갈까?
들고 가고 그다음에 각자 그 저 뭐야 그 뭐고 라면 하나에 앞에 한 개씩 지고 가고 그다음에 그 저것도 햇반도 하나씩 지고 가고 그래가 그날
햇반하고.
굳이 뭐 다섯 개씩 할 필요 없이
그러니까 왕창 지고 갈 필요가 없어요. 그래가가 거기서 각 조별로 이렇게 끓이갖고 이제 반찬은 나눠 먹으면 될 거 아닙니까?
그 형님 말 맞더라 그냥 자기 먹을 거 자기 거.
그래.
쪼가리도 자기가 먹어 자기가.
그 대신에 조를 짜야 돼.
그 조를 짜야 그러니까 각자 하나, 그날 갈 때는 무조건 라면 한 개, 햇반 한 개.
조를.
이름 순번대로 그냥 해주세요.
김치 하나,
그렇지.
이름 순번대로.
고추장 하나.
아까 그
한 조에 남자 한 명을 넣어야 그래. 남자 한 명 있어야.
다 들어가 시킨다 그래.
아니 그 들어가지.
조별로 하면은 어찌 되노? 제일 앞이고.
다 들어갈 거야.
제일 앞이고.
제일 앞에 있으니까.
한 명씩 다 들어갈 그것만 그대로 해.
아, 됩니까? 그럼 그래.
한 봐보시고.
이 형님만 들어가면은 거의 맞지 싶은데.
거의 될 거야. 나는 최고 앞에 있거든.
4, 4, 5.
4 4 5.
4, 4, 5.
그거 안 가져왔나?
안 가봤는데?
안 가봤지.
그래 코펠이 하나하고 네 개야, 네 개야 다섯 개야.
세 개?
아니 그
세 개.
난 맨 마지막 점수는 기억한다. 요리 내년 꼴찌다.
4, 4, 5. 4명, 4명, 5명. 13명이니까.
요리 4명은 끝이다. 끝번호.
요 숙군들.
아, 뭐 코펠도 없어.
그럼 맞지?
뭐 해야 돼?
아니, 받으면 되지.
코펠 우리는 그럼 코펠 누가 있나?
빨리 받아야 되나?
받으면 되지.
요 있네.
강정씨가
3명 3명 5명 하면 한미경까지가 4명. 그 다음에 조민진 씨부터 해가.
이야, 너무 많이 연겼어. 날씨가 화창해야 되는데 화창해지가 않으니까는
선명도가 떨어지지.
탁 떨어지지 선명해지가 않잖아. 눈에 익은 과일들이 많아. 살구, 복숭아, 사과, 자두. 살구 냄새가 엄청 구수하게 나네. 근데 복숭아가 희한하게 생겼어. 납작하네. <laughs>
No, non abbiamo ombrelli, forse da comprare.
거기도 없대?
Ah no, mi dispiace. Ciao. Da comprare, sì.
식료품 가게였네 그래.
Ho fatto un ombrello.
같이. 이야.
여보, 뒤로 돌아봐. 어? 못 들었어. 못 들었어.
와, 멋지다. 여기 어디야?
여기?
어.
프랑스, 이탈리아. 아이고, 이탈리아, 프랑스 빼고 <laughs> 이탈리아.
아.
담배초라는 곳이고, 우리가 담배초.
뭐? 크게 말해. 저 가봐. 아, 멋있다, 야.
담배초라고 우리가 정한 숙소가 있는 곳이고, 여기서부터 내일 돌로미테 이제 트레킹이 시작할 거야.
알았어.
이쁘다.
아. 오늘 돌로미테 도착 첫날. 비가 구실구실 와요, 지금. 저도 운치가 좋네. 어.
그런데요.
아, 저거 저.
오늘 이리 오면 내일 고쳤으면 좋겠는데.
같이.
그 같이 한 내려가 보시죠.
우리 여기가 공부한다고.
예.
아니, 정우님이 이번에 근데 여기 사진 찍고 노세요. 이러면서.
같이 갑시다. 같이 가봐요.
어?
장미 꽃향기가 되게 좋아.
어쩌다.
장미를 심어가지고. 아우, 금방을 계시네.
너 한번 서봐라. 내준다. 저가 서봐라. 서봐라. 내준다. 저가 서봐라. 서봐라.